안녕하세요. TV의 샤비나예요. 오늘은 제가 중학교 입학식을 해야 돼요. 되게 기대도 되고 떨리기도 하고, 하지만 이제 그럴 시간도 없고 준비물 챙겨서 바로 나가야 돼요. 슬픈데 더 슬픈 게 부모님이 입학식에 오지 못하셔가지고 저 되게 막 떨려서 여기가 어디지? 뭐 이러고 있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반배장에 아는 애들도 좀 걸리고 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교복을 입었을 때 예전에는 두 마리의 갈색 머리였는데 지금 단발에 검정 머리로 해가지고 어울릴지 안 어울릴지 잘 모르겠어요. 네, 괜찮나요? 잘 모르겠어요. 클레오파트라래요, 엄마가. 그래서 일단 먼저 준비물을 챙겨봅시다. 자, 무조건 챙겨와야 되는 CMS 출금 이체 신청서. 안 챙겨오면 뭔가 혼날 것 같아요. 약간 선생님이 안 챙겼을 때 혼내면 안 냈장 같은 거 있잖아요. 바로 내야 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행복한 중학교 생활 책! 왜 챙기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챙깁시다. 그리고 간단한 노트와 필기구. 그리고 마실지 안 마실지 모르겠는 물. <laughs> 원래 물병 들고 가면 들고 간 날은 목이 안 마르고 안 들고 간 날은 목이 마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챙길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실내화, 슬리퍼, 네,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자, 그리고 가방을 닫으면 준비 끝! 일단 친구랑 만나서 가기로 했는데 학교에 1시 반까지 가야 되고요. 3시에 끝나는 걸로 봐서는 오늘 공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가방이 이렇게 가볍죠? 간단하게 안내문이나 뭐 안 써야 될 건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뭐 일단 공부가 없는 게 어딥니까? 출발합시다. Let's go. 으쌰. 원래 가기 싫은 게 학교야. 가고 싶은 학교라고 지었겠니 이런데. <laughs> 교복 치마.
아니, 마이 야, 근데 마이 하나인 건데 그렇게 춥진 않아, 이제.
진짜 안 춥다잖아요. 새 신발을 신었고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찡긋. 학교 가는데 인터뷰 해주세요. 내 얼굴 찍을게요. 내 얼굴 찍을게요. 말만 해. 학교 가는 기분이 어때요?
개 같아요.
영상에 못 쓰겠네. <laughs> 니네 왜 이렇게 생각이 부정적이야? 만약에 학교가 사라진다면 어떻습니까?
좋아요. 행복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냥 결론적으로 학교가 싫단데 이거 결론이. 왜 그러십니까?
학교에는 스스로 발을 달아놔야 돼.
학교에 친구가 없어서 그래.
아, 친구가 없는 건 인정한다.
<laughs> 부정하지 못하는 말.
자, 그러면 이제 오늘 학교에 가야 되니까 즐겁지 않은 마음으로 가봅시다.
내 얼굴
<laughs> 아.
마이 아니.
찡긋! 다녀왔습니다. 짜잔, 이렇게 중학교에 다녀왔어요. 내일부터 벌써 수업이라니 정말 기대가 안 됩니다. <laughs> 자, 우선 들어가서 쉴게요. 오늘 공부는 없는 걸로. 오늘 이렇게 힘들게 입학식을 마쳤으니까 공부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수업은 빼고 즐겁게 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